일본은 독도는 일본 영토이다와 같은 역사 왜곡 발언을 매년마다 서슴지 않고 발언해왔습니다. 특히 내년부터 사용될 일본 중학교 교과서에 독도가 한 번도 일본 영토가 아닌 적이 없다는 취지의 표현이 등장하는 등 관련 서술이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본의 대한국 수출 규제를 계기로 한일 관계가 잔뜩 냉각된 상황에서 독도는 일본의 영토라는 점을 강하게 주장하며 일본에서의 혐한 기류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일본 문부과학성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사 년 동안 사용할 중학교 교과서 검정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중학교 사회과의 역사 칠 종, 지리 사 종, 공민 육 종 등 세 과목 십칠 종 검정 통과본을 살펴본 결과 독도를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주장이 전체의 팔십이 퍼센트인 십사 종에 들어가 있는 사실이 밝혀져 한국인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일본 문교출판은 사회과 역사교과서에 일본 정부는 다케시마가 한 번도 타국의 영토인 적이 없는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주장한다고 기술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고유의 영토라는 뜻이 한 번도 일본 영토가 아닌 적이 없다는 뜻이라고 설명해왔는데, 학교에서 교과서를 통해 역사 수업을 듣는 일본 학생들에게 거짓된 내용을 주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독도의 일본 영유권 주장을 위해 독도 강치 사냥 사진을 시각물로 사용한 사례도 늘어났습니다. 일본은 일본 어민들이 예전부터 독도에서 강치 사냥을 했던 사실을 일본 독도 영유권의 근거라고 주장해왔습니다. 이번에 일본 문교출판, 교육출판이 강치 사냥을 하는 어민 사진을 새로 실었고, 도쿄서적과 제국서원은 직전인 이천십오 년 검정본부터 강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채택률이 가장 높은 도쿄서적의 역사교과서에는 샌프란시스코 평화조약이 발효되기 직전 한국은 공해상에 일방적으로 경계선을 긋고 일본 고유의 영토인 다케시마를 한국 쪽에 넣고 불법으로 점거하고 있다는 구절을 포함시켰습니다. 이외에도 검정을 통과한 중학교 사회과 역사교과서 칠 종 가운데 사 종에 일본 고유의 영토이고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민 및 지리교과서 십 종에는 불법 점거 주장이 백 퍼센트 들어가 있을 정도로 심각한 수준입니다. 또한 도쿄서적의 사회과 공민교과서에는 일본이 한국의 독도 불법 점거에 항의하는 한편 국제사법재판소에 맡겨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자고 세 차례에 걸쳐 제안했지만 한국이 거부하고 있다는 기술을 이천십오 년 검정본에 이어 이번에도 실었습니다. 일본 중학생은 사회 역사, 공민, 지리 과목에서 반복적으로 일본은 독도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데 한국이 막무가내로 거부하고 있다고 배우게 되는 셈입니다.
이처럼 일본은 주도면밀하게 호시탐탐 한국의 영토 독도를 겨냥해왔습니다. 매년마다 노골적인 표현을 사용해왔으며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면서까지 독도를 탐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용기 있는 한국인 대학생의 노력으로 인해 일본의 독도를 향한 욕심을 한 번에 꺾어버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대인들이 자주 사용하는 구글 지도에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한국의 영토 독도를 검색하기 위해 한글로 독도를 치면 검색되지 않았습니다. 당초 구글 지도에서는 독도를 검색하면 독도가 지도에 뜨지도 않았고 관련 정보도 나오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더욱 화가 나는 점은 독도의 사진과 장소를 알기 위해서 일본식 표기인 다케시마로 검색하면 해당 사진이 검색된다는 점입니다. 한글로 독도를 치면 지도에서 찾을 수 없다라는 내용만 뜰 뿐입니다. 때문에 온라인에서는 최근 몇 달간 구글 지도에서 독도가 검색되지 않는다는 문제가 연이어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학생 A씨는 구글 지도에서 독도가 검색되지 않는다는 점을 지난달 국회에 알렸습니다. A씨는 당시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에게 구글 지도에서 독도를 검색하기 위해서는 다케시마라고 검색해야만 뜨고 있는데 적절한 조치를 취해달라는 내용의 메일을 보냈습니다. 결국 한 대학생의 용기 있는 제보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구글 지도에서 독도를 찾기 위해 일본식 표기를 사용할 뻔했습니다. 이를 두고 구글 코리아 측은 지도를 수시로 업데이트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난 것 같다고 해명하기 바빴습니다. 다행히 구글이 국내 지도에서 독도를 검색할 수 있도록 조처를 취했지만 아직까지 일본 구글 지도에선 여전히 독도가 다케시마로 뜨고 있어 근본적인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구글의 일본 편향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이천칠 년 구글어스에는 독도가 Japanese Island라고 표기되어 있는 것이 한 네티즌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구글 번역기에 대한민국을 입력하면 일본이라고 번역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더욱 황당했던 건 독도는 일본 땅이며 한국 정부가 불법 점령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가장 최근인 이천십구 년엔 세계 각국의 구글맵에선 독도가 리앙쿠르 암초로 표기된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동해는 대부분 일본해로 표기됐습니다. 화면을 확대해야 비로소 괄호 안에 동해라는 말이 보일 뿐입니다. 이천오 년판 방위백서에는 일본 시마네 현이 다케시마의 날을 제정하는 등 독도 영유권에 관한 일본의 공세가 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시마네 현 의회는 이천오 년 삼월 매년 이월 이십이일을 다케시마의 날로 정하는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는 일본이 꼭 백 년 전인 천구백오 년 이월 이십이일 독도를 일방적으로 시마네 현에 편입시킨 사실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다케시마의 영토권 조기 확립을 목표로 하는 운동을 추진하며 다케시마 문제에 대한 국민 여론을 개발하기 위해 다케시마의 날을 정해버렸습니다. 이 취지에서 알 수 있듯이 다케시마의 날 제정은 독도 문제가 일본이 러시아와 영토 분쟁 중인 북방 영토와 달리 일본 국민의 관심이 높지 않다는 데서 시작됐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일본 정부가 매년 이월 칠일을 북방 영토의 날로 지정하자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일본 의회에서 다케시마의 날도 제정해야 한다는 주장이 대두됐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 정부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가운데 독도 강제 편입 백 주년을 앞두고 독도를 되찾기 위해서는 상징적인 기념일을 만들어야 한다는 움직임이 급물살을 탔습니다. 매년 이월 이십이일 시마네 현에서 열리는 다케시마의 날 행사는 단순한 지역 행사가 아닙니다. 도쿄에서도 일본의 영토를 지키기 위해 행동하는 의원연맹 소속의 국회의원이 내려오고 전국 각지에서 관료 인사가 모여듭니다. 일본 정부도 이천십삼 년부터 매년 외무성의 차관급 정무관을 참석시키는 등 사실상 국가적인 규모의 행사로 치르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에는 일본 국회 옆에 있는 헌정기념관에서 다케시마 북방영토 반환 요구 운동 시마네 현민회의가 열렸습니다. 도쿄 한복판에서 대규모 집회를 개최해 독도 문제를 일본 전역에 알리겠다는 취지를 내건 이 행사는 이후 연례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분위기에 고무돼 일본 의회에서는 다케시마의 날을 북방영토의 날처럼 전국적인 기념일 행사로 행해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교과서를 통해 역사 왜곡을 반복하는 것은 과거를 속이고 감추려는 부끄러운 시도이며 현재의 한일 관계와 동북아 평화를 해치는 행위입니다. 일본의 미래 세대에게 그릇된 역사관과 영토관을 주입하는 교과서는 주변 국가의 역사화해를 가로막고 동북아 공동체의 미래까지 직접적으로 위협한다는 점에서 그 폐해가 몹시 큽니다. 이어 일본 정부가 계속해서 어두운 역사를 감추고 왜곡하려 한다면 주변국뿐만 아니라 이를 우려하는 국제사회로부터 고립을 면치 못할 것이며, 일본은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 이제라도 과거를 직시하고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역사를 올바르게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대한민국 교육부는 일본의 교과서 역사 왜곡과 영토 주권 침해의 부당성을 계속해서 지적할 것이며, 일본 정부가 이를 바로잡을 때까지 관련 기관, 민간사회단체와 협력하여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입니다. 독도 영유권 주장과 관련한 일본의 이런 움직임은 이 문제가 하루 이틀에 끝날 사안이 아니라고 보고 장기전 태세에 들어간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용기를 낸 대학생의 행동 덕분에 하마터면 독도라는 명칭이 국제적으로 잊혀질 뻔한 일을 바로잡게 되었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라는 인식을 깨우치게 했습니다. 우리도 일본의 독도 도발에 사안별로 대응하는 것과 함께 긴 호흡으로 차분하게 장기적인 대응책을 마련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욱일기를 배경으로 일본국 다케시마라는 문구를 새긴 티셔츠를 입은 이들은 올해 대한민국 광복 칠십오 주년을 맞이한 팔월 십오일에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 참석했습니다. 식민지 지배와 전쟁으로 세계 여러 나라 국민들에게 많은 고통을 안기고 종국에는 인류 사상 최초의 원폭을 당한 국가의 수도 복판에서 과거 시절을 미화하는 언동이 변함없이 되풀이되는 셈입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에도 불구하고 신사 측이 재확산 방지를 위해 약 일 미터 간격으로 표시한 대기 위치를 따라 참배객의 행렬은 이백 미터가량 이어졌습니다. 두 시간가량을 기다려 야스쿠니 신사시설에 고개를 숙인 이들에게서 역사에 대한 반성이나 주변국에 대한 배려의 목소리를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한 일본인은 내가 지금 행복하게 사는 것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분들의 덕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일본이 얼굴에 철판을 깔고 이와 같은 행보를 얼마나 지속할지 지켜봐야 할 것이며, 한국뿐만 아니라 피해를 받은 해외 각국의 비난의 목소리가 더욱 커져야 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구독 버튼 아래의 종 모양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빨리 소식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